자, 전국에 있는 duelist 여러분들, 자, 주목하세요. 자, 자, 자!
고정!
수천 년 지나 마침내 선택받은 빛과 어둠의 영혼을 가진 바로 그 소년 유희왕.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이테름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다른 카드 시리즈를 같이 한번 통뜻을 해보고 가져왔는데요. 바로바로 여러분 주다이 아시죠? 주다이가 나오는 유희왕 시리즈에서 주다이의 라이벌 친구인 만조메 썬더.
俺の名は1、10、 만조메 썬더!
맞아? 만조메 썬더가 쓰는 카드 덱인 암드 드래곤 시리즈를 함께 통뜻을 해보려고 가져왔어요. 짠! 이 만조메가 쓰는 카드 중에서 <laughs> 이 암드 드래곤을 일단 우리가 뽑아야 되고, 그 다음에 혹시나 암드 드래곤 나오지 않더라도 걱정 마세요. 우리에게는 항아리 카드를 뽑으면 또 되거든요. 어떻게 생긴 항아리인지 저 지금 욕망의 항아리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어쨌든 또 다른 항아리가 있대요. 그럼 같이 항아리를 뽑으러 또는 암드 드래곤 뽑으러 가보실까요? 뿅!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여기 블레이징 보텍스라고 써있고, 자, 암드 드래곤이 나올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야 될 텐데. 어머, 이것도 안 뜯겨요 이거 여러분. 정말 비닐을 튼튼하게 만들어 버렸죠? 휴! 이렇게 비닐 까고 짠짜잔! 이렇게 아주 반딱반딱하게 생겼고, 뭔가 이렇게 붉은 느낌의 이런 일러스트가 굉장히 화려한 편이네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열어보면은 안에 많은 양이 들어있고, 어머! 이거 뭐야 또? 이게 암드 드래곤인지 아닌지 보는 거예요? 그렇군요. 여러분 이렇게 special pack 하나가 들어있고 나머지는 이제 일반 팩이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 special pack 맨 마지막에 뜯어봐야겠죠? 자, 일반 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이것도 언제 다 뜯나? <laughs> 뭔가 첫 번째가 또 좋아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 둘, 셋!
이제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쫙쫙 넘겨.
네.
딱 하이라이트 나왔을 때만 반응해주고. 이거 다 그냥 빨리 감고 넘길 거야.
자, 셋.
중간중간
어머! 약간 멍청해 보인다. <laughs> 뭔가 되게 멍청한 일러스트인데 어쨌든 야수족이래요. 야수같이 생기진 않았지만 어쨌든 야수족이라고 합니다. 자, 짠! 아,
중간중간 재밌는 거는 그렇게 얘기해줘.
짠! 예쁜 친구가 나왔고 왠지 느낌이 좋지가 않아 오늘. 이것도 못 듣겠어 나. 여기 있다. 셋. 아, 셋. 아, 여러분 오늘 왠지 좋지 않은걸요? 셋. 어! 뭐야? WW 다이아몬드 벨이라고 마법사족 싱크로 마법사족인 반딱 카드가 나왔습니다. 반딱이 하나 나왔어요, 여러분. 반딱이 하나 나왔고, 아유, 아유, 셋. 어머! <laughs> 마갱, 심지어 마광신수도 아니야. 마갱신수 아방크. 약간 비버 같은 큰 이빨을 가진 친구가 귀엽죠? 야수예요, 얘도 근데. 야수가 굉장히 귀여운 야수가 많네. 어머! 뭐야? 목마경의 연마. 근데 일러스트 되게 멋있다, 그쵸, 여러분? 오, 이 카드가 나왔어? 하하. 셋! 계속 나오고 있네, 저 카드들. 어머! LA 콘키스타 엘드리치라는 또 어떤 안데르족이라고 해서 언데드족, 약간 좀비족 친구가 또 나와줬어요. 반딱반딱. 약간 로봇 시리즈인 것 같아, 얘네는 좀, 그쵸, 여러분? 셋! 어머! 셋? 셋?
네, 여러분 망했어요. <laughs> 망해가지고 저 후다다다 다른 건 뜯어버렸는데 뭐 그다지 좋은 카드 나오지 않았습니다. 뭐 어쩐지 예감이 좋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special pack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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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근데 보통 뭐야, 이거 안 뜯겨? 여기 있네. 근데 보통 이렇게 팩이 좋지가 않으면 special pack도 그렇게 좋지가 않더라고. 자, 뭘까요? 하나, 둘, 셋!
이 뭔 개소리야!
네, 여러분 오늘 자 블레이징 보텍스의 통뜻 망했어요. <laughs> 망해버렸어요. 좋은 카드가 많이 나오지 못했고 아쉬울 따름이고, 하지만 우리에겐 또 다음이 있으니까 다음을 기약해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한 가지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뭐냐면 앞으로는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제 영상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을 한 분씩 추첨을 해서 이 통을 하나씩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괜찮죠? 자, 그럼 재밌는 댓글, 그리고 뭔가 제가 내리다가 이 댓글 괜찮아! 이렇게 할 만한 댓글을 쓰셔서 밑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재밌는 통뜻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